내 통자가 누군지 어서 말해요. 괜히 시간 끌지 말고. 생각해봐요. 우리가 못 찾을 것 같아요?
세상 사람들이 다 너 같은 줄 알아? 나쁜 년. 내가 없어진 거 알면 외부에 다 알려질 거야. 어, 그래. 내가 이미 높은 곳에 다 얘기해줬어.
강대식 의원 말하는 건가요? 이미 이 세상에 없어요.
혜리야, 아빠야. 전화 받아봐.
여보세요?
아빠!
혜리야.
아빠 빨리 와. 보고 싶어. 아빠 올 때 케이크 사와. 알았지? 꼭.
어, 그, 그래. 아빠가 들어가면서 살게. 어, 자, 자지 말고 기다려, 혜리야. 혜, 혜리, 혜리.
아저씨, 우리 게임 다시.
딸 목소리 이쁘네.
한유미야, 살려줘. 오늘 저녁에 만화박물관에서 만나기로 했어. 어, 나 다 얘기했으니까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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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 수 있는 거지? 어? 저기, 제, 제, 제발 살려줘, 미시장. 어? 저기, 우리 딸하고 와이프 아, 아, 아무 일도 없는 거지? 어?
회사에 약속했죠? 비밀을 누설하면 목숨도 불사할 거라고. 난 당신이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.